자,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뉴스. 이번 시간에는 역시 이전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있어서 그 댓글에 답을 하면서 또 다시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는 그런 시간으로 갖겠습니다. 자, 어떤 영상에 달린 어떤 질문이었냐 보면요. 그 신혼부부 특별공급에 관련해서 좀 총정리했던 그런 영상이 있습니다. 거기에 달아주신 댓글인데요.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조정지역, 비조정지역 상관없이 분양하는 곳 어디든 가능한가요? 아니면 신혼부부 특별공급이라는 아파트 분양이 따로 있는 건가요? 이렇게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어쨌든 신혼부부 특별공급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생기신 것 같고요. 그래서 한번 이제 구체적으로 도전을 해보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주 상당히 바람직한 자세이시고요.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주택도시기금 홈페이지를 가시면 이 청약에 대한 정보들을 조금 이렇게 쭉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중에 특별공급 제도에 대한 정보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택도시기금 혹은 그 금융결제원에서 운영하는 아파트 투유 사이트, 거기에도 역시 청약에 대한 내용들, 또 특별공급에 대한 내용들이 잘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특별공급은 주택공급에 관한 규칙에 의거 국가유공자, 장애인, 신혼부부, 다자녀 가구, 노부모 부양자 등 정책적 배려가 필요한 사회계층의 주택 마련을 지원하기 위하여 일반 공급과의 청약 경쟁 없이 별도로 분양받을 수 있도록 하는 제도다라고 하고 있고요. 빨간색으로 1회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평생 단 한 번만 이용할 수 있는 것이 신혼부부 특별공급입니다. 물론 도전은 여러 번 할 수 있어요. 떨어지면 도전은 계속 할 수 있지만 어쨌든 한 번 당첨되면 그걸로 땡이다 라는 거 참고하셔야 되겠고, 이렇게 정책적 배려가 필요한 사회계층 중에 하나가 바로 신혼부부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일반 공급과의 청약 경쟁 없이 신혼부부 특별공급에 배정된 물량은 신혼부부 특별공급에 도전한 사람들 중에서 당첨자를 선정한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여러 가지 종류 중에 신혼부부, 국민주택에도 신혼부부 특별공급이 있고요. 민영주택에도 신혼부부 특별공급이 있습니다. 다만 이제 청약통장이 필요하다는 거, 이 부분은 참고를 하셔야겠고요. 자, 여러분과 함께 주택도시기금 지금 사이트를 보면서 설명을 하다가 지금 깜짝 놀라서 다시 그 금융결제원에서 운영하는 아파트 투유 사이트에 왔습니다. 지금 보니까 주택도시기금 사이트 설명이 업데이트가 너무 안 됐어요. 예전 정보가 나와 있는데 이것도 좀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신혼부부 특별공급 다시 좀 추가로 설명을 다시 하자면, 청약통장에 가입 유지하고 있는 무주택 저소득 신혼부부에게 1회 한해서 특별공급이 이루어지고요. 자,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 분양주택이라는 것은 뭐 동일합니다. 단 투기과열지구 내에서는 분양가 9억 초과주택은 제외된다는 거, 이게 추가된 내용들이죠. 그리고 공급 물량 건설량의 20% 내다. 이것도 바뀐 부분입니다. 물량이 늘어난 부분이죠. 그리고 자격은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인 분이다 라는 거 명심하셔야겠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혼인기간이 5년까지가 신혼부부였는데 이제 7년까지도 신혼부부로 본다. 그 대상이 더 늘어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제 예비 신혼부부도 가능합니다. 혼인을 계획 중이고 해당 주택의 입주 전까지 혼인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경우, 그리고 한부모 가족도 가능합니다. 현재 만 6세 이하의 자녀를 둔 경우에 한해서 가능합니다. 이런 분들은 뭐 소득 기준을 충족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되고요. 자산 기준도 있습니다. 역시 이것도 잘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파트 투유 사이트에 오시면 청약 안내, 특별공급, 그 다음에 신혼부부 클릭하시면 찾아오실 수가 있고요. 청약통장에 가입한 지 6개월이 지났어야 됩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밖의 부분은 뭐 제가 올렸던 신혼부부 특별공급 그 영상에 잘 나와 있으니까 그 영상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서 내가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겠구나 라는 것을 한번 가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뉴스, 오늘 신혼부부 특별공급과 관련돼서 댓글로 올라온 질문에 대한 답을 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래야 또 저도 더 힘을 내서 여러분 자주 찾아뵙고 또 댓글에 대해서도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겁니다. 고맙습니다.